어느 스포츠팀이 토너먼트 대회를 가기 위해서 리그 경기를 치렀습니다. 첫 경기에서 그러나 참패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한 기자가 그 선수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아주 참패를 당하셨는데 다음 경기는 이제 어떻게 하실 생각입니까? 라고 이렇게 묻자 그 선수는 이렇게 대답, 대답, 대답했습니다. 네, 오늘 패배를 기반으로 삼아서 저와 저희 팀원들이 꺾이지 않는 마음이 있다면 저희는 충분히 남은 경기도 모두 이기고 우승할 수 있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 이후에 어떻게 됐는지 다음 사진으로 한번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이후에 이 스포츠팀은 놀랍게도 나머지 경기에서 모두 승리하여서 최종 우승을 하였고 우승컵을 들어 올렸습니다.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이라고 하였던 그의 말을 그대로 실행하였고 결과를 만들어낸 것이죠. 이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 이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꺾이지 않는 마음이 있다면 우리도 무엇이든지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사람들 사이에서 용기가 생겼습니다. 특별히 이번 월드컵에서 대한민국 축구 선수들이 십육 강에 이제 확정되었을 때 태극기를 들었는데요. 한 사진 한번 보여주시면 또 감사하겠습니다. 네, 밑에 보시면 태극기 밑에 무슨 문구가 있습니까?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이 들어있습니다. 한국 축구팀도 마찬가지로 마지막 포르투갈 팀에게 이겨도 자력으로 십육 강에 올라갈 수 없는 상황이었고 또 이 포르투갈 팀을 이긴다는 게 만만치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최선을 다해 경기했고 멋지게 포르투갈을 이 대 일로 이겼고 다른 팀들의 대진 결과도 참 좋아서 무사히 십육 강에 진출했습니다. 저도 이 문장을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도 이천이십이 년 연말을 맞이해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마음이 바로 이거겠구나 라고 느꼈습니다. 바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꺾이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영원하시며 일하신다고 하는 그 믿음이 있다면 우리는 이 이천이십이 년도를 잘 마무리하고 이십삼 년도를 맞이할 수 있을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꺾이지 않는 믿음으로 올해를 정리하고 내년에 소망을 바라보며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왜 꺾이지 않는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지 오늘 본문 다니엘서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우리는 꺾이지 않는 믿음을 가져야 할까요? 첫 번째, 우리 주님께서 승리하셨기 때문입니다. 다니엘이 살았던 시기는 참으로 격동의 시기였습니다. 그는 기원전 육백오 년 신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바벨론으로 끌려왔습니다. 그는 약 칠십 년 동안 관직에 있으면서 왕을 여덟 명이나 섬겼습니다. 칠십 년 동안 무려 여덟 명이나 그 왕이 바뀌는 혼돈, 혼돈의 시대 가운데 다니엘뿐만 아니라 포로로 끌려온 유다 백성들에게는 참으로 고난과 좌절의 시간이었습니다.
고국 유다 나라는 망했는데 그들은 생각했습니다. 어, 이방 나라는 왜 잘 되지? 하나님, 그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파괴하고 짓밟았는데 하나님께서 번개를 내리셔서 멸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데 왜 저들은 멸망하지 않고 오히려 잘 되고 강한 대제국이 되는 걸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 너무나 무능하신 분이 아닐까? 아니, 존재하지 않는 분 아닐까? 이제 하나님 섬기는 거 하지 말고 그냥 바벨론 시민으로 살며 편하게 혜택 한번 누려보자. 그들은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그들은 아무 유익이 없고 패배하는 삶이라고 느껴졌기에 바벨론 시민으로 살았을 겁니다. 그렇게 알 수 있는 증거는요, 칠십 년 뒤에 포로귀환에서 스룹바벨과 예, 예수아가 돌아올 때에 많은 유다 백성들 중 단 오만 명만, 오만 명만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즉 그들은 하나님을 대부분 저버렸다는 걸 증명하죠. 하나님은 이런 시대를 살아가는 유다 백성들에게 끝까지 믿음을 붙잡도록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말씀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다니엘 서신입니다. 다니엘을 통해 하나님은 자신이 유다의 하나님뿐만 아니라 온 세상의 왕이신 것을 선포하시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다니엘은 고레스 왕 삼 년에 팔십이 넘은 나이에 하나님께 마지막 말씀을 받습니다. 이때는 유다 백성들이 칠십 년 만에 바벨론의 포로에서 벗어나 고향 땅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성전을 한창 공사하고 있는 시기였습니다. 다니엘은 포로 귀환하는 것을 오랫동안 꿈꿨고 이러한 것을 위해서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사자밥에 들어갈지라도 자기의 목숨보다 이것을 꿈꿨던 것이죠. 그리고 이제 그토록 고대하던 기도 제목이 이뤄지는 것을 보니 그는 감개무량하고 이제 자기의 마지막이 다 됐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때에 하나님께서 다시 말씀을 주시는 거죠. 앞으로 그 말씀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수백 년 뒤에 일어날 미래의 일들이 예언합니다. 이후에 특별히 유다 백성들을 괴롭히는 가장 악한 왕이 나타나는데 그가 바로 안티쿠스, 안티오쿠스 사 세입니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예루살렘 성전에 나중에 돼지 피를 바르며 매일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폐지하는 악한 인물로 묘사됩니다. 또 성전 제단 앞에 제우스 신상을 설치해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욕감을 주었습니다. 우리, 우리 수정교회 예배당에도 네, 불상이 세워지고 또 알라 신상이 세워진다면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착잡하고 하나님께 죄송스럽겠습니까? 유다 사람들은 이 안티오쿠스 사세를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에피마네스, 미친 사람이 나타났다 라는 뜻으로 불렀습니다. 이처럼 다니엘이 받은 이 말씀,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안티오쿠스 사세뿐만이 아니라 악한 왕들의 지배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고통받을 것을 보여줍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위로의 말씀을 하십니다. 바로 십이 장 일 절에 나오는데요. 우리 함께 십이 장 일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때에 내 민족을 호위하는 큰 군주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요 또 환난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난일 것이며 그때에 내 백성 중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 아멘. 이 말씀은 무엇을 말합니까? 결국 악한 왕들은 마지막 때에 환난을 겪을 것이고 하나님의 군대장 미가엘로 인해 멸망할 것이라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악한 왕들은 어떤 자들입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는 안티오쿠스 사세뿐만이 아니라 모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오는 악한 지도자 왕들을 뜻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이름과 권세가 영원할 것이라고 호언장담하고 자랑합니다. 하지만 결국 그 마지막 날에는 멸망당하고 슬피 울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책에 기록된 백성들 영원토록 보호받으며 구원 얻을 것입니다. 여기서 주님께서 우리를 무엇에 기록한다고 하셨습니까? 책으로 쓰신다고 하셨습니다. 왜 책에 쓰시는 걸까요? 하나님께서 기억력이 안 좋으셔서 내가 적어야 너희를 기억한다 이러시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한 사람도 잊지 않겠다는 강한 의지를 책을 쓰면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아, 너희는 결코 소망을 잃지 말고 굳센 믿음, 꺾이지 않는 믿음을 가지거라. 악한 왕들 앞에 굴복하지 말고 믿음으로 살아간다면 내가 너희들을 반드시 기억하고 구원할 것이다. 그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방 나라에 사는 유다 백성들의 삶이 우리가 사는 삶과 비슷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사는 삶에 분명 고난이 따릅니다. 데살로니가후서 일 장 오 절에는 우리를 향하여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꺾이지 않는 믿음을 가지도록 데살로니가후서 일 장 육 절에서 칠 절은 계속해서 말씀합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환난을 주는 자에게 환난을 주시고 환난을 받는 우리에게 안식을 주신다는 겁니다. 내가 고난을 받는다는 것, 그것이 바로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멸망으로 사라지지 않고 주님이 지켜주시며 영원히 영생을 주는 자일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결국 하나님이 우리에게 안식이라는 상을 주시고 악한 자들을 멸하는 것을 바라볼 때에 우리는 꺾이지 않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남은 삼 일간에도 하나님이 주시는 이 믿음을 가지고 꺾이지 않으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왜 우리가 꺾이지 않는 믿음을 가져야 하는 것일까요? 두 번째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상 주시기 때문입니다. 이 환난의 끝에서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을 향하여서 놀라운 일을 행하고 계시는데요. 우리 본문 이 절을 또 읽어보겠습니다. 땅의 티끌 가운데에서 자는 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도 있겠고 수치를 당하여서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을 것이며. 이 본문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 모든 사람이 부활하여 심판대에 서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부끄러움 당할 자들이 나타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며 그리스도의 은혜를 거부하며 오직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갔던 사람들을 말합니다. 결국 그들은 자기의 지은 죄로 인해 슬피 울며 영원히 멸망의 자리로 들어갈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가려고 고난받았던 우리들은 영생을 받게 된다고 약속하십니다. 악인들의 심판과 다르게 하나님의 백성들은 영원한 승리를 얻는 것입니다. 구약과 신약의 중간기 시대에서 실제로 악한 왕들에게 붙어서 하나님을 배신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 비참하게 멸망하며 죽었습니다. 반면에 주님을 위해서 그 악한 왕들과 힘써 싸우고 자기의 목숨을 걸었던 수많은 사람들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영원토록 존귀와 사랑을 받게 되었습니다. 우리 본문 말씀 삼 절을 계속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아멘. 지혜 있는 자, 높은 자리에 올라간 사람 중에 우리가 두 사람을 꼽으라 하면 다니엘과 요셉이 그런 사람입니다. 한때 이천 년도를 강타했던 청소년 수련회 비전 설교 중에서 이 두 분이 가장 많이 등장하셨습니다. 둘 다 총리에 올랐기 때문에 강사님은 우리 청소년들을 향하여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비전을 가지십시오. 이 총리가 되고 대통령이 되어서 이 나라를 바꾸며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갈 줄 믿습니다. 아멘. 이렇게 청소년 설교 전문가들이 많이 설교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니엘과 요셉이 나는 총리가 되고 싶어요 해서 총리가 되었겠습니까? 그들은 그 꿈을 처음부터 꾸지 꾼 적이 없습니다. 아니, 내가 총리가 되기 위해서 살아가노라, 그렇게 살아간 적이 없습니다. 그들은 오직 다만 한 꿈을 꾸었습니다. 어떤 꿈일까요? 바로 하나님 나라에 완성되는 꿈을 꾸었습니다. 요셉은 어떤 꿈을 꾸었습니까? 자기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열한 명의 형들과 아빠와 어머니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하나님 나라의 자비를 베푸는 그 꿈을 꾸었습니다. 다니엘은 어떤 꿈을 꾸었습니까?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해석하고 또 그 모든 금신상을 부수며 오는 돌이 점점 커지는 하나님 나라에 완성되는 그 꿈을 바라보면서 이 두 사람은 달렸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수많은 사람들을 살렸습니다. 어떻게 해요? 칠 년의 흉년을 버틸 수 있는 칠 년 동안 열심히 이십 퍼센트의 곡물을 저장하는 법을 만들어서 수많은 사람들을 살렸습니다. 또 다니엘은 꿈을 해석하면서 느부갓네살에게 비참하게 죽을 수밖에 없는 수많은 지혜자들을 살리게 되었고 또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렇기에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지혜 있는 자라고 말하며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인도하는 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다음 사진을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본의 고바야시 사야카라는 친구들과 아주 놀기를 좋아하는 한 여학생이 있었습니다. 이 친구는 고등학교 이 학년이었는데요. 이때까지 오 년 동안 공부와 담을 쌓았고 네, 고-, 전혀 공부를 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정도 지식 수준인지 동서남북 어딘지조차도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딸의 미래가 걱정되었던 이 어머니는 이 딸을 한 학원에 넣어서 제발 우리 딸 좀 살려주십시오 라고 선생님께 부탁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이 사야카에게 말했습니다. 사야카야, 우리 대학 어디 갈까? 그러자 사야카는 얘기했습니다. 잘생긴 남자들이 많은 곳이 좋겠어요. 그러면 게이오 대학교를 가보자 라고 했습니다. 이 대학이 어느 정도인지 실감이 안 나시면 우리나라로 설명해드리면 연세대, 고려대 수준의 아주 수준 높은 대학입니다. 공부 잘하는 학생들도 잘못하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 딸은 자기의 미래를 위해서 한번 이곳에 가보기 위해서 죽기 살기로 일 년 육 개월 동안 열심히 공부를 하였습니다. 학교 담임 선생님이 이 사야카가 게이오대에 간다는 것을 듣고 비웃었습니다. 야, 사야카야, 네 공부 지금 몇 등인지 아니? 삼백육십이 명 중에 꼴찌야. 근데 네가 대한, 일본 최고의 대학을 가겠다고. 아이고, 말도 하지 마라. 못 간다 라고 비웃었습니다. 하지만 그 사야카는 마음을 잡으면서 얘기했습니다. 나는 게이오 대학교 갈 수 있다. 그렇게 일 년 육 개월 동안 공부를 하기 시작했는데 중간에 슬럼프가 오면서 도저히 올라가지 않는 점수 때문에 좌절하기도 했습니다. 그때마다 사야카는 하나, 사야카는 붙잡아준 사람들이 있었는데요. 바로 학원 선생님, 츠보타 선생님과 그녀의 어머니가 그를 붙잡아 주었습니다. 어머니는 특별히 딸이 대학 가는 그 학원의 등록비를 마련하기 위해서 밤에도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열심히 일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딸은 죽기 살기로 일 년 육 개월을 하였고 그 뒤에 당당하게 게이오 대학교에 합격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그녀의 이야기는 일본에서 큰 화제가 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우리도 꿈을 향해서 열심히 노력하면 할 수 있다는 그 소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러한 그녀의 이야기는 일본의 큰 화제가 되며 불량소녀 너를 응원해라는 우리나라에 번역된 제목으로 영화로 보여졌는데요. 이것을 보고 수많은 사람들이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이 소녀보다 가지고 있는 더 큰 꿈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주님께서 승리하시고 우리에게 상급을 주시며 우리의 모든 눈물을 없애시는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는 것입니다. 그 나라의 완성을 위해서 오늘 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며 나에게 주어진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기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나 그 길을 걷는다는 거 참 쉬운 일이 아니겠죠. 어떤 이들은 이해하지 못해 이 학원 선생님처럼 조롱도 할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가 어디 있냐고 우리를 향하여 손가락질 할 것입니다. 그것을 듣고 우리 또한 세상의 넓은 길로 가고 하나님을 믿는 이 좁은 길 가고 싶지 않은 그 유혹의 마음이 흔들릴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그것들이 영원한 것이 아니라 한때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그들이 가지 못했던 것을 갖습니다. 그것은 세상의 것들과 좋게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크고 영광스러운 주님의 칭찬과 명예입니다. 또한 이 땅에 우리 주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신 대로 살아갈 때 약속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그렇기에 우리는 영원한 상과 기쁨을 바라보며 잠깐의 고난, 고난을 인내하며 나아갑시다. 그리고 우리가 주님의 상과 명예를 바라보면서 이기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왜 우리는 꺾이지 않는 믿음을 가져야 할까요? 그것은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본문 말씀 십이 장 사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다니엘아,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이 글을 봉함하라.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며 지식이 더하리라. 주님은 다니엘에게 이 말씀을 잘 간수하고 봉하라고 합니다. 말씀을 봉하는 것, 테이프로 붙이고 풀로 붙여서 아무도 모르게 꽁꽁 싸매라는 그 뜻이 아니죠. 바로 말씀을 소중히 보관하고 말씀을 전해야 될 때 봉한 것을 풀어서 담대하게 선포하라는 의미입니다. 즉 다니엘과 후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가르치면 그 말씀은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다니엘의 이 당시 나이가 팔십 중반을 넘어가며 이제 마지막 주님의 부르심을 기다리고 있는 나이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아직 그가 해야 될 일이 남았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또 십이 장 구 절을 보면서 하나님은 다시 그에게 말씀하는데요. 우리 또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이르되 다니엘아 갈지어다. 이 말은 마지막 때까지 간수하고 봉함할 것임이니라. 아멘.
이것을 두 번이나 말씀하심으로써 다니엘이 해야 할 중요한 일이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여기서 주저앉아서 주님 오시는 그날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일어나 걸어서 말씀을 전파하는 사명을 감당하라고 주께서 등을 밀시는 겁니다. 물론 다니엘이 이 말씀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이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은 사백 년 뒤에 이루어지기 때문이죠. 하지만 다니엘이 알고 있는 만큼 이 말씀을 새기고 묵상하고 전파하고 보존하면 후손들이 자신들의 때에 이 말씀을 보고 깨달아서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것입니다. 다니엘 이후에 대환란의 시기가 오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곡해하고 잘못된 가르침들이 많이 이어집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참된 진리를 찾고 그때 이 다니엘 말씀을 보면서 진리가 무엇인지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가진 믿음의 말씀, 단지 우리 세대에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은 말씀이 믿음의 후손들을 통해서 영원히 이어가게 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십오 절에, 이 장 십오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여기서 말, 편지, 전통, 이것은 사도 바울 그리고 수많은 사도들이 교회에 가르치는 하나님의 말씀을 뜻합니다. 이 말씀을 성도들이 지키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키시고 든든히 교회를 세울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이 영원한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그것을 소중히 여기고 지키고 가르칠 때 말씀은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다음 세대들에게 전하여질 줄 믿습니다. 특별히 지금 시대 가운데 말씀보다 더 좋아 보이는 것들과 거짓된 것, 이단의 가르침들이 우리 아이들을 유혹하는데 그 말씀을 가르치는 것이 정말 필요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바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그 말씀을 날마다 매일 한 장씩 읽을 때, 또 우리가 그 말씀을 깨닫기를 간절히 구할 때 그 말씀은 우리의 영혼을 살릴 것이며, 또 우리가 그 말씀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내 안에서 풍성하게 역사할 줄 믿습니다. 그 말씀을 가지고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가르칠 때에 그들은 입으로 하나님이 나의 주님이시라고 고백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자체 말씀으로서 놀라운 능력을 행하십니다. 이것을 듣고 믿는 자들에게 생명을 주시는 거죠. 그런데 이 놀라운 말씀을 증거하는 것, 바로 부족한 우리들에게 맡기셨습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온전히 증거하며 사명을 줄 때 주님은 우리에게 일어나 걸어가라고 말씀합니다. 사도 바울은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에 이렇게 고백하는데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바울은 자기의 생명보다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고 가르치는 것에 목숨을 걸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로마를 보아야, 로마를 보아야 되겠다는 그 마음으로 죽기를 각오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수많은 아시아와 유럽의 교회를 세우는 수마, 하나님께 귀히 쓰임받는 도구가 되었죠. 주님은 바울과 다니엘에게 주셨던 이 말씀, 바로 증거하고 가르치는 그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내년 이천이십삼 년 우리가 본격적으로 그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에 정말 내 삶에 역사하는 것을 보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나의 자녀들과 교회의 아이들을 가르칠 때에 그들에게 환난이 다가와도 그들은 하나님을 붙잡으며 신실하게 걸어갈 것입니다. 이것을 믿으며 그 말씀을 내가 먼저 배우고 자녀들에게 가르치는 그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나의 신앙의 걸음에 고난이 올 수 있습니다. 환경에 제약이 오고 수많은 조롱이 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고 상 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영원한 말씀을 믿으며 나아갈 때에 우리는 능히 이기며 하나님 앞에 꺾이지 않는 믿음을 드릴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박국 이 장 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기 때문입니다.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여 그 속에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꺾이지 않는 믿음 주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세상은 잠시 자기들의 향락을 느끼고 멸망하지만 우리는 이 믿음으로 끝까지 우리의 삶을 잘 감당하여서 주님과 함께 영원히 다스릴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을 믿으면서 꺾이지 않는 믿음으로 한 주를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